아, 120.
사이트 온다. 사이트 들어온다.
120. 와.
예, CT 밀렸어.
아, 죽었다.
리콘은 지렸는데 이게 잡을 수가
세 번, 네 번
네, 있었어요.
CT 밀렸어.
킬조이 필.
오.
CT 네온이었어. 나이스? 이러면 이제
오.
아, 궁도 있어. 춘향이 궁도 있어.
나 먼저 갈게.
춘향이 먼저 하면 돼.
응.
백사.
메인 킬조이 무조건이야.
백사 백사.
메인 킬조이 무조건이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재미있었어?
내가 볼게,
잡아야 돼, 잡아야 돼.
예, 메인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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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에.
내가 볼게.
와.
야, 이겼다. 와!
와! 대춘향!
아니, 오, 에이스?
형 배 많이 고팠구나.
와, 근데 와, 춘향이 뭐야, 방금? 와, 나 진짜, 진짜 놀랬네.
춘향이 불쌍하다 목소리가. 우와.
방금 그 에임에 너무 집중했나봐.
언니, 나도
어.
힘 빠졌나봐.
누나 내가 칭찬도 해줬어. 뜨겁다고 누나.
와, 근데 방금 거 진짜 레전드인데?
힘 빠지는 목소리였네. 우와.